자, 좀비, 우리 이제 촬영 시작하자.
못해, 못해.
얼른 우리 촬영해야 돼, 빨리. 오늘 광고 촬영이란 말이야.
싫어, 싫어.
진짜 이럴 거야? 응?
아, 몰라.
아, 빨리 촬영 시작하자. 어? 내가 그럴 줄 알고 오늘 광고 건강식품으로 준비했어.
건강식품? 그게 뭐야?
건강식품? 일단은 한번 잡숴봐. 내가 이거 직접 먹어보고 갖고 온 거거든. 자.
라파데오? 어디 보자. 인삼이랑 꿀 냄새? 차, 열어줘.
어때? 막 뭔가 이렇게 몸이 건강해질 것 같은 향 아니야?
그런가?
그럴 줄 알고 내가 미리 타놨어. 한번 잡숴봐. 몸이랑
아,
어때? 막 몸에 뭔가 파워가 넘치는 것 같지 않아?
오, 오, 막, 속이 따뜻해.
우리 그러면은 일단 이거 촬영 시작하자. 알겠지?
그래.
촬영 준비한다, 그럼?
여러분, 안녕. 난 좀피디야. 오늘은 라파데오에서 보내주신 라파허니 광선 3고 세트를 너희에게 소개해주려고 해. 자, 요즘 날씨도 춥고 면역력도 떨어지고 그럴 때 면역력을 길러주는 라파허니 광선 3고 세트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
시대를 초월하는 가치.
우리 몸에 생명의 빛을 비추는 착한 삶. 그 중심에 라파데오 광선삼이 있습니다. 착한 삼만을 엄선해야 했습니다. 진세노사이드 성분을 고농도로 함유시킨 제품을 만들어 면역력 증진, 항산화 효과, 피로회복에 뛰어난 인삼의 효능을 라파데오만의 기술력으로 담아냈습니다.
역시 멋있다. 내가 힘이 나는 이유가 있었어. 참, 너희 그거 알아?
이제 박람회도 언택트 시대. GTI 국제무역투자 박람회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3D 가상 공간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전시 공간. 안전하고 편안하게 즐기는 온라인 쇼핑몰. 수출 상담과 계약은 온라인 화상 시스템. 여기에 이벤트 참여로 1억 원 상당의 경품까지. 검색창에 온라인 GTI를 검색하세요.
온라인 GTI에서 라파허니 광선삼고 세트를 집으로 바로 구매할 수 있어. 강원도 GTI가 뭐냐고? GTI는 한국, 중국, 러시아, 몽골 등 동북아 경제개발 협력을 위한 협의체야. 강원도가 모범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국제무역투자 박람회이자 경제한류 축제지. 원래는 오프라인으로 박람회를 진행했지만 급속한 감염 확산으로 안전을 위해 온라인으로 전환됐어.
앞으로는 1년 내내 온라인 3D 가상 전시관에서 관람이 가능하지. 아, 그리고 강원마트 GTI 기획전으로 10만원 이상 구매하면 대박 경품 이벤트가 있대. 포토 후기, 언박싱, 그리고 리그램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온라인 GTI에 참여해봐. 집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온라인 박람회 너무 매력있지 않아? 좀비덤 유튜브도 보고 GTI도 참여하고. 그럼 이만 나는 안녕. 어때, 나 잘했어?
아, 완전 잘했어. 오늘 그동안 한 것 중에 진짜 거의 top 3 안에 드는 것 같아.
이제 박람회도 언택트 시대. GTI 국제무역투자 박람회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3D 가상 공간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전시 공간. 안전하고 편안하게 즐기는 온라인 쇼핑몰. 수출 상담과 계약은 온라인 화상 시스템. 여기에 이벤트 참여로 1억 원 상당의 경품까지. 검색창에 온라인 GTI를 검색하세요.